이천십육 년에 실시된 제이십 대 총선에서 강원도에선 보수 진영이 압승을 거뒀습니다. 당시 새누리당이 여덟 석 가운데 여섯 석을 얻었고 민주당과 무소속이 각각 한 석을 차지했습니다. 두 달 뒤 무소속 의원이 새누리당에 복당하면서 현재 자유한국당은 일곱 석, 민주당은 한 석으로 재편됐습니다. 하지만 지난해 치러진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는 민주당이 열여덟 개 지자체장 가운데 열한 곳을 차지하는 등 정치 지형이 바뀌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강원도당은 이 같은 지선 승리의 여세를 몰아 내년 총선에서도 연승을 거두겠다는 전략입니다.
지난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확인된 유권자분들의 변화에 대한 열망이 내년 총선에서도 재확인될 수 있도록 압승을 위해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
자유한국당 강원도당은 전통적 지지층의 결집을 통해 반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.
전 지역 승리를 위해서 어, 도민의 뜻을 보다 더 가까이서 살피고 지역 현안들을 챙겨가면서 어, 필승 전략을 마련해 나갈 예정입니다.
바른미래와 민주평화, 정의당 등 다른 정당들도 각각 지역 조직 정비와 후보군 물색에 나서는 등 내년 선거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내년 총선엔 아직도 변수가 너무 많습니다. 도내 현역 지역구 의원 여덟 명 가운데 세 명이 정치자금법 등으로 재판을 받고 있어서 재판 결과에 따라 내년 선거 판도가 요동칠 수 있습니다. 또 선거구 개편도 추진되고 있어서 강원도가 내년 선거에서도 지역구 여덟 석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지는 장담할 수 없는 실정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심전아입니다.